안녕하세요. 낭만아저씨 코디티비 코디네이터 안나입니다. 오늘은 멋쟁이들의 필수 아이템인 포켓칩을 빠르고 멋지게 연출하는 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. 저는 왠지 포켓칩을 한 남성을 보면 뭔가 좋은 패션에 성의가 있어 보이고 왠지 예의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캐주얼 자켓이든 정장 자켓이든 포켓칩을 많이 활용하기를 권해드리는데요. 연출 방법은 아마도 열 가지가 넘을 텐데 오늘 알려드리는 이 네 가지 방법만 활용해도 충분하리라 생각됩니다. 저도 매장에서는 여러 가지로 연출해봤지만 실제 사용은 이 네 가지 방법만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스타일, 스퀘어 타입으로 깨끗하게 일자로 접어서 연출하는 방식이고, 두 번째는 그냥 쉽게 생각해서 꽃이 봉우리가 맺혀 있는 모양으로 보시면 되고요. 세 번째는 꽃 봉우리에서 꽃이 피기 시작하는 모양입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꽃이 활짝 펴서 만개한 모양이네요. 이 아이들은 제가 가지고 있는 포켓칩들인데요. 일 번은 가족사진 찍을 때 포인트 컬러가 레드여서 구입한 거라 크리스마스가 아니고는 사용할 일이 거의 없을 것 같고요. 이 번 페이즐리 무늬도 너무 화려해서 잘 사용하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삼, 사, 오 번은 한벌 수트나 정장 자켓에 주로 사용하는데 소재는 실크이고 사이즈는 이십구, 이십구 센티미터입니다. 육, 칠 번은 캐주얼 자켓 연출용으로 소재는 면이고 사이즈는 이십오, 이십오, 이십, 이십입니다. 참고로 면 소재는 두께감이 있어서 너무 크면 포켓이 불룩하게 연출되므로 가능하면 작은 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. 먼저 스퀘어 타입, 포켓 사이즈에 맞게 두 번 접어서 반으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 그대로 포켓으로 밀어 넣어주면 끝! 너무 쉽죠? 포켓칩의 사이즈가 조금씩 다르므로 접기 전에 포켓 사이즈를 확인해 두는 것이 접기에 훨씬 편하실 거라 생각되네요. 다음은 꽃이 핀 상태의 모양입니다. 지금부터는 접는 방법은 모두 동일하고 포켓에 넣는 방향만 달라집니다. 네 군데의 모서리를 모은 후 아래의 중간 부분을 잡아서 그대로 넣어주고 예쁘게 펼쳐주면 끝입니다. 다음은 꽃 봉우리 모양인데요. 마찬가지로 네 모서리를 모아주고 이번에는 모아준 모서리를 주머니 안쪽으로 넣어주고 펼쳐주면 예쁜 꽃봉우리가 완성되었네요.
다음은 봉우리에서 꽃이 피는 모양인데요. 전과 같이 네 모서리를 모아주고 이번에는 모서리 부분과 아랫부분의 중간 지점쯤을 접어서 포켓에 넣고 펼쳐주면 완성입니다. 이때 꽃잎 부분이 조금 더 길게 보이면 더 멋지겠네요. 이번에는 캐주얼 자켓의 면 포켓칩 연출인데요. 이 아이는 사이즈가 작아서 한 번만 겹쳐서 반으로 접은 후 넣어주면 완성됩니다. 이번에는 꽃이 핀 모양인데요. 실크 포켓칩 때와 동일하게 모서리를 모아주고 아래 지점을 잡아서 포켓에 푹 찔러주면 끝입니다. 캐주얼 자켓에는 이 형태가 제일 잘 어울리는 듯합니다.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포켓칩 연출. 우리 낭만 아저씨들도 오늘부터 가슴에 포켓칩 한 장으로 매너와 감각을 장착해 보시면 어떨까요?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은 자켓 코디 삼 탄으로 그레이 자켓 코디네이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지금까지 낭만 아저씨들의 친절한 코디네이터 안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